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뽀송뽀송 뽀로로 놀이 세트. <laughs> 오늘도 잘 놀았다. 뭐 맛있는 거 없나? 그령그령.
뽀로로, 크롱, 이제 들어온 거야? 밖에서 놀다 왔으니까 손부터 깨끗이 씻고 세균과 바이러스가 묻어있는 외출복은 갈아입어야지.
에이, 귀찮단 말이야. 그령.
뭐? 안 되겠군. 그렇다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똑똑 박사 에디님이 만든 뽀송뽀송 뽀로로 놀이 세트!
에디, 이게 뭐야? 그령그령.
이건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기 위한 장난감이야.
건강한 습관? 자세히 알려줘.
응, 그럼 어디 한번 놀아볼까? 먼저 박스를 열어줘. 맨 위엔 동화책과 색칠 놀이북이 있을 거야.
동화책? 무슨 내용인데?
에디의 새 발명품, 에어드레서 이야기지. 꼭 읽어봐.
우와, 이건 색칠 놀이북이네. 크롱, 이따가 나랑 같이 해보자. 그럼 그럼. 어, 이건 자석 같은데?
응, 이건 자석놀이 세트야.
그럼?
뽀로로와 친구들이 그려져 있는 종이판과 꾸미기 자석, 그리고 에디가 만든 에어드레서가 들어있지.
우와, 그럼? 우와, 재밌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그럼.
먼저 상자를 이렇게 세워줘. 그리고 여기 배경판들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서 그 위에 올려봐.
난 내가 제일 좋아. 그럼?
이제 꾸미기 자석을 하나씩 떼어내보자. 어른들과 함께 해야 해.
알았어.
자석을 다 떼어냈으면 배경판 위에 붙이며 재미있게 놀면 돼. 머리 펴볼까나.
<laughs> 난 이거 입을래. 야호! 슈퍼 뽀로로다!
뽀로로, 이 옷은 어때?
오, 내가 크롱처럼 공룡이 되었네. <laughs> 그럼 그럼.
자, 그럼 여기서 퀴즈! 놀이가 끝났으면 자석 옷과 장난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당연히 정리해야지.
맞았어. 특히 이 에어드레서에 넣어 정리하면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슈퍼맨 옷도 공룡 모자도 모두 모두 모여라. <laughs>
자, 그럼 에어드레서의 기능을 확인해볼까? 짠!
옷과 장난감들이 아주 깨끗해졌지?
그럼.
어때? 내가 만든 에어드레서의 효과가?
최고야, 에디. 너무 좋아. 그럼, 그럼.
에헴, 이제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겠지?
응, 손은 비누로 쓱쓱 깨끗하게 씻고 옷은 에어드레서에 착착 넣어둔다. 그래야 옷에 묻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싹 사라지지.
딩동댕, 맞았어.
친구들도 꼭 기억해줘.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깨끗이 손을 씻고 옷은 에어드레서에 넣어두기.
우리랑 약속한 거야. 그럼 모두 안녕!
안녕. 그럼, 그럼.